반갑습니다, 여러분. 문법 문제 살펴보겠습니다. 어법상 옳은 것은 틀린 것을 찾아서 고치는 것이 공부가 되겠습니다. 선택지 일 번. The bus company will let us know. 버스 회사는 우리로 하여금 알도록 알려줄 것이다. 허락해 줄 것이다. 자, 이 부분부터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No 부터 Monday까지. 자, 이 부분만 보십시오. No는 타동사죠. 그러면 다음에 목적어가 나올 수 있죠. 그러면 목적어 자리에 명사도 나올 수 있지만 명사절도 나올 수 있죠. 그래서 뭐가 나왔냐면 if 명사절이 나왔습니다. 네, if 주어 동사가 나왔을 때 주어가 동사 한다면은 부사절이고 주어가 동사 하는지 아는지는 명사절이죠. 그러니까 나온 것은 문제없다. 문제는 if 명사절이 동사의 목적으로 사용될 수 있는데 이 if라고 하는 것은 이 or not과 잘 어울리거든요. 그러나 if or not 이렇게는 안 된다. 어, 고칠 수 있는 방법이 두 개가 있는데 or not을 맨 마지막에 넣으면 답은 돼요. 하지만 or not을 살려두고 이 자리에 if를 바꾸면 됩니다. 무엇으로 바꾸면 된다? whether로 바꾸면 되죠. 그러면 whether 명사절이 나왔고 동사 know의 목적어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whether 같은 경우는 or not을 맨 뒤에 넣어도 상관없습니다. 자, 이 번 보겠습니다. thirty percent of the people in this country. 주어는 이 나라에서 삼십 퍼센트의 사람들이 되겠죠. 자, 주어 자리에 뭐가 나왔냐면 이렇게 분수가 나왔습니다. thirty percent of. 분수나 퍼센트는 주어가 아니고요. 전치사 of 다음에 나오는 명사가 주어입니다. The people, 복수죠. 그러니까 lives를 복수동사 live로 바꾸어야 되겠습니다. 주어 동사 수일치 문제입니다. 자, 다음에 선택지 삼 번. The paperwork was so complex which, 그 어떠한 경우에도 which 다음에는 완전한 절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불완전해야 됩니다. 그리고 앞에 so가 있지요. 그러면 which 다음에 완전한 절이 나왔고 앞에 so가 있으니까 이건 뭡니까? So that 구문이죠.
이 문서 작업은 너무나도 복잡해서 그 결과 우리가 완료하는데 수주가 걸렸다. So that 구문이 되겠습니다. 자, 정답 선택지는 사 번이 되겠습니다. We are pleased. 자, 일단 please 주어가 목적어에게 기분을 좋게 하다라고 하는 감정 동사고요. 주어가 그 감정을 느끼면 과거 분사를 써야 되겠죠. 네, 제대로 쓰였고, 그리고 be pleased with 전치사 with 좋아요. with 이하로 기분이 좋다. 다음에 명사가 나왔죠. 우리는 그러한 방식에 대체로 만족하고 있다. 자, the way 다음에 주어 동사가 나왔습니다. They presented their business ideas. 그들이 그들의 사업 계획을 제시했던 방식에 마음에 들어했다. 원래 이 자리에 관계부사 how가 들어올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관계부사 how의 경우에는 the way how를 같이 써서는 안 됩니다. 예, the way를 지우거나 아니면 how를 지우거나, 예, 둘 중에 하나만 써야 됩니다. 그래서 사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어휘 문제입니다. Assimilate, 통합시키다, 동화시키다. 그러면 선택지 삼 번 integrate, 통합시키다. 자, 빈칸 문제입니다. 빈칸 문제의 본질은 반드시 빈칸에 들어갈 내용은 본문에 언급된다. 자, 보겠습니다. The X-ray nanoprobe has taken observation to a new level. 첫 번째 문장은 어떻습니까? 해석 잘 됩니까? X-ray nanoprobe는 데리고 왔습니다. 무엇을? Observation을, 관찰을 어디로 데리고 왔습니까? 새로운 단계, 새로운 수준으로 데리고 왔다. 그게 무슨 말이죠? X-ray nanoprobe는 관찰이라고 하는 것을 새로운 단계로 끌어올렸다는 말이죠. 다음, This new X-ray, 이 새로운 엑스레이 기법은 과학자들을 to 동사 원형할 수 있도록 허락해줍니다. To view the microscopic world, unprecedented 밑줄. 과학자들로 하여금 with 이하하게 초미세 세계를 볼 수 있도록 허락해준다. 자, with 이하. 이런 unprecedented 밑줄. 이 unprecedented, 전례 없는 뜻입니다. 전례 없는 밑줄로. 그러면 이 엑스레이 nanoprobe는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알아내면 되겠군요. 자, 한 문장 건너뛰고요. 보시면 Before using the nanoprobe, nanoprobe 기계를 사용하기 전에 no one was sure what kind of paint Picasso used. 피카소가 어, 피카소가 사용한 물감의 종류를 아무도 몰랐다. 자, 이제 but으로 옵니다. 그러나 자, but으로 오는 게 now로 와야 돼요. 그러니까 과거에는 nanoprobe를 사용하기 전에는 피카소가 어떠한 물감을 사용했는지 몰랐다. Now, 그러나 the nanoprobe has finally put the controversy to rest. 이 엑스레이 nanoprobe는 결국 이 논쟁을 과연 어떤 물감을 사용했는지 이 논쟁을 to rest. 그래서 rest는 명사입니다. 잠재웠습니다. 이 논쟁을 휴식하게 했다. 즉 잠재웠다. 그 말은 nanoprobe가 이 논쟁을 해소시켰다 라는 말이 되겠죠. By proving that Picasso did indeed use regular house paint. 피카소가 실제로 일반 가정용 물감을 사용했다라는 것을 증명하면서 어, 이 장비를 사용해서 어떤 물감을 사용했는지조차도 알아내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디자인 이야기를 했나요? 다음에 비용 이야기 한 거 아니죠. 다음에 기술의 범위 아니죠. 이 현미경처럼 자세한 도구를 사용해서 가정용 물감을 사용했다는 걸 알아냈습니다. 그러면 degree of detail, 세부적인 정도를 알아낼 수 있는 거죠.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